사실은 지금 일본은 어떤 상황까지 됐냐면은 너무나 커져버린 일본 주식시장이 이 정책이 바뀌었을 때 혹시나 무너질까봐 이제는 이거를 고치려고 하조차 못하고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하는데, 그게 마치 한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랑도 또 되게 시사점이 비슷해가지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 노구치의 책에서 한국은 2000년부터 2020년에 걸쳐 자국 통화 기준으로, 그러니까 원화 기준으로 명목 GDP가 그러니까 1인당이 1386만 원에서 3733만 원으로 약 170% 증가를 했습니다. 아베 기간인 13년부터 20년까지도 우리는 25% 증가를 했어요. 그러나 일본은 전혀 반대로 갔다는 거죠. 그러면서 노구치 교수는 이제 걸핏하면 한국을 인용을 하는데 이러다 한국이 더 붙잡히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면서 과거에는 미국보다 잘 살았는데 한국보다 못 사는 게 말이 되냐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채부심의 채상욱입니다. 최근 일본에 중요한 선거가 있었습니다. 뭐 비자금 연루 의원들이 잇따라 낙선을 했고, 그리고 또 높은 물가에 신음하는 국민들의 심판이 있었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사실상 물가를 올리려고 했던 것은 일본의 아베 전 총리인데 이 아베노믹스에 대한 심판이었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아베노믹스는 2012년부터 2020년까지 일본의 그 경제 정책을 의미하는 건데요. 물가를 높이고 임금을 높이고 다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걸 위해서 뭐 세 개의 화살을 사용하겠다 이런 등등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어쩌면 이런 아베노믹스가 정면으로 비판받았던 그런 선거가 아니냐라는 해석도 있는 것을 보니까 다시금 이런 아베노믹스가 무엇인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베를 비판하는 세력 중에 한 쪽이 우리 채북스에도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1940년 체제를 쓰셨던 노구치 유키오 교수거든요. 오늘은 이 노구치 유키오 교수가 2022년에 내신 책인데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하는 날이라는 이 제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1940년 체제의 저자인 노구치 유키오 히토츠바시대 교수이자 또 전 대장성 관료가 2022년에 낸 책입니다. 이 책을 한 줄로 요약하면은 일본판 피크아웃 코리아입니다. 즉 피크아웃 재팬을 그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하는 날, 일본은 피크아웃을 선진국에서 탈락하면 피크아웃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저희는 뭐 한국이 소멸하는 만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피크아웃의 그 강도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노구치 교수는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하면 그런 피크아웃을 한다라는 이제 그런 책으로 내용을 썼습니다. 우리 채북스에서 1940년 체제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책을 좀 다뤘었고, 일본이 왜 성장했고 왜 실패했는지를 이미 그 책에 이분은 다 규명을 다 해놨었어요. 다시 그 책을 좀 리마인드 해드리면은, 그 책은 일본이 1940년체 전시체제를 통해서 중앙 집권화된 그런 권력을 통해 가지고 은행과 금융 그리고 정책 산업을 다 통제를 했고 국민까지 통제를 하면서 시대상에 잘 맞아떨어지다 보니까 세계 1위가 됐습니다. 소위 Japan as number one이 됐는데, Japan as number one이 되니까 그 심리가 너무 굳어지면서 미국 등 해외 선진 문물을 토대로 배우려는 그런 종전의 자세가 다 사라졌고 1등으로서의 자만심이 너무 많아지면서 갈라파고스화 되면서 자연스럽게 퇴로의 길을 걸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어쩌면은 1940년 체제를 읽으신 분에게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하는 날이라는 이 책은 좀 새롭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아베노믹스의 그 저환율 정책이 일본을 왜 망하게 하는지 이 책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적어놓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굉장히 관심이 가서 읽었는데 그래서 소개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책을 소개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최근에는 일본 주식시장이 굉장히 살아났고 일본 니케이 지수가 뭐 4만을 넘어가고 한국이 요즘에는 value up이라고 해서 일본 주식시장을 막 배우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베노믹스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의견들 중에서도 그래도 주식은 올려놓지 않느냐 약간 이런 생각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조차도 이제 비판을 하는 그런 책이다 보니까 이 책을 딱 읽고 나니까 이건 진짜 뭐 일본판 피크아웃 코리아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들었고요. 제 입장에서는 정말 굉장히 와닿을 수밖에 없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한국의 원달러 환율도 거의 1,400원의 그 목전에 앞둔 상황에서 이게 더 와닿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노구치 교수는 먼저 빅맥 지수를 언급을 합니다. 빅맥 지수는 다 아실 건데요. 영국 이코노미스트지가 매년 발표하는 지수이고 라이브로 떠 있습니다. 전 세계 맥도날드에서 판매하는 빅맥 가격을 조사하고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빅맥 지수에서는 기본 가격이 미국 가격입니다. 그래서 미국 가격은 없고 마치 1 비트코인처럼 빅맥 미국 가격을 base currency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나라들에서 미국 대비 싸냐 비싸냐를 가지고 발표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9%로 나오는데 현 시점 기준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빅맥 가격이 미국보다 20% 싼 거고요. 일본은 현 시점 기준으로 마이너스 43%입니다. 책에서는 22년에 썼다는 걸 생각하면은 마이너스 37%였는데 그때보다 더 내려간 것입니다. 24년 현재 빅맥은 5.69불인데요. 미국에서 일본은 이거보다 43% 저렴한 3.24불, 5.69 대 3.24불이니까 사실상 거의 뭐 반값이고요. 한국은 29% 싼 4불이 되는 겁니다. 미국은 5.7불, 한국은 4불, 일본은 3.2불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일본을 가면은 물가가 좀 싸다 이렇게 느끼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자는 지금 이렇게 엔저니까 물건값이 싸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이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엔저와 엔화의 구매력은 이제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경제를 공부하신 분은 구매력 기반 환율이라는 그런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사실 구매력과 환율은 완전히 이제 등치되는 건 아니고 이 둘을 또 섞어서 설명하는 그런 개념도 있는데요. 빅맥 지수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구매력 기반으로 설명하는 되게 좋은 지표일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물건값이 싸다는 게 일본처럼 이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소득이 일정한데 물건값이 싸면은 좋죠. 더 많이 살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현실에서 물건값이 싸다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은 임금이 낮다라는 겁니다. 이 저자인 노구치 교수가 하는 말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빅맥 지수가 낮다라는 거는 뭐냐면은 그 나라의 임금이 낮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임금이 높다라면은 빅맥이 낮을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실제로 이 빅맥 지수와 그 각 국가별 실질 임금을 비교하는 게 또 책에서 나오는데요. 실질 임금을 비교하면은 정말 빅맥 지수와 유사하게 가요. 그러니까 빅맥 지수가 높은 나라는 미국보다 임금이 높습니다. 그리고 빅맥 지수가 낮은 나라는 미국보다 임금이 낮아요. 결국에는 물가와 그 임금, 소득을 다루게 되는 건데 빅맥 지수 하나만 보더라도 임금이 높고 낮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인 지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은 사실은 10년 전에는 미국이나 영국보다 빅맥 지수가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자가 이제 짜증을 내는 거죠. 왜냐하면 일본은 빅맥 지수가 10년 전에 더 높았는데 지금은 더 낮았고 그 당시 일본보다 높았던 거는 스위스, 캐나다 정도에 불과했는데 아베노믹스 전에는 이랬는데 이 아베가 다 바꿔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2012년 6월 빅맥 가격이 그 당시 아베노믹스 전에 320엔인데 환율이 1달러당 당시에는 78엔이었습니다. 지금 1달러당 150엔 수준이거든요. 거의 140엔, 150엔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더블이 난 건데 그 당시 환산하면 4.09달러로 지금보다도 비싼데 지금은 3.2달러가 된 거니까 굉장히 아베노믹스 시절을 거치면서 물가가 오르기는커녕 빅맥 지수를 보면 사실은 굉장히 낮아졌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빅맥 지수가 임금과 연결되는 걸 보면 임금 인상률이 굉장히 낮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베노믹스 시기 일본은 금융정책을 펼쳐서 환율을 엔저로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서 일본의 물가가 낮아집니다. 환율은 높아졌고 엔저가 됐으니까요. 그러나 물가가 낮다는 게 임금도 낮다는 것을 저자가 하고 싶었던 말이죠. 그래서 예시를 하나 드는데요. 물가를 목표로 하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죠. 전 세계가 물가 목표제를 쓰고 있는데 사실은 임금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가령 이런 건데요. 어떤 도쿄에 5만 엔의 월 임차를 갖고 있는 어떤 부동산이 있는데 그 5만 엔의 임차 부동산이 나름 화랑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어느 날 갑자기 그 임차 부동산이 5만 엔이 아니라 10만 엔으로 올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10만 엔으로 올려버리면은 그러면 그 부동산은 임차 수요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떤 물가가 올라가는 것이 그걸 통해서 임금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정반대로 임금이 올라가야 그 물가가 올라가는 것을 가벼운 예시로 든 것입니다. 이런 개념을 이제 환율이랑 구매력이 좀 다르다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런 개념이 PPP라는 것입니다. 앞서 미국과 일본을 비교해서 일본이 미국에서 같은 빅맥을 사려는데 기준 시점에 같은 가격에 사려면은 그 시점에 엔화가 지금보다 이제 강세가 되어야지 되는 거죠. 이제 왜냐면 83엔이어야지 되는 거니까요. 현재는 150엔이니까요. 이 PPP라는 거는 이제 Purchasing Power Parity를 말하는 건데 이제 parity라는 거는 결국 등가를 말하는 거잖아요.
요 PPP 기준으로 보면은 엔화는 83엔이 되었어야 한다. 1달러당. 요런 컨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PPP 기준으로 생각을 하는 거는 이 구매력이 높다 낮다를 곧바로 평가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 PPP로 보는 환율하고 그리고 또 실제 환율, 현재는 150엔이죠. 이런 거를 실질 환율 지수라고 하거든요. 이걸 RERI라고 해서 Real Exchange Rate Index라고 합니다. 이 실질 환율 지수가 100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실제 환율이 구매력 평가보다 가치가 절하된 겁니다. 그러니까는 N저이고 결국 지금처럼 N달러 환율이 높다는 겁니다. 구매력 환율이 PPP로 parity 환율이 83엔인데 현재 150이니까 실질 환율 지수상으로는 일본 엔화가 너무 평가 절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적당히 평가 절하가 돼야 되는데 너무 평가 절하가 돼가지고 N 값이 소위 똥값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일본에 투자했던 사람들이 엔화 표시로는 좀 올랐지만은 반대로 그거를 달러 환산하면은 약간 망가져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실제 실효 환율이나 이런 실질 구매력 지수로 평가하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그 나라의 경쟁력을 얘기하는데, 일본은 구매력 기준을 보면은 차트 보여드릴 건데 1990년에 그 당시에 거의 140선이었습니다. 지금은 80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엔화가 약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돌려 말하면은 일본의 현재 물가 상승률이 너무 낮아졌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말하면은 임금 상승률은 너무 낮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2012년까지는 일본이 이렇지 않았는데 2012년부터 아베노믹스에서 엔저를 밀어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저자가 좀 해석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런 엔저를 밀어붙인 거는 뭐 자민당이든 소위 민주당이든 모두가 일본에서 공감하는 그런 정책이었다고 합니다. 일본 정치가들이 엔저를 목표로 하고 왜 그렇게 소위 엔저를 만들면서 소위 물가를 올리겠다고 노력을 했냐 이런 분석을 하냐면요. 저자는 엔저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수출기업 이익이 증가를 하고, 그리고 수출기업 이익이 증가를 하면 자연스럽게 주가도 상승한다고 봅니다. 이거는 통계로도 잡혀요. 한국도 이런 얘기가 많죠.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은 삼성전자, 현대차 실적 좋아지잖아요. 환율 효과 때문에. 그래서 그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 10년이 지난 시점에서 아베노믹스를 보면은 물가 상승률 2%는 달성 못했지만 그래도 주식시장은 다 올려놨지 않냐라는 평가를 지금 일본에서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실제 니케이 지수는 진짜 엄청나게 올랐어요. 근데 이것도 아시겠지만 일본 BOJ가 일본의 그 상장된 주식 ETF를 엄청나게 사들였기 때문에 연준도 안 하는 거를 일본 BOJ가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 증시가 정말 큰 폭으로 올랐는데, 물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세법도 바꾸고 나름 오를 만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달러로 평가해본 일본인의 임금은 억누르면서 이거를 달성했기 때문에 저자는 이 부분을 절대 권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한국에도 적용이 되는 얘기입니다. 한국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 임금이 달러 환산하면은 이제 꼬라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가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그거를 마치 성과처럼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비판받아야 된다는 거가 이제 노구치 유키오 교수가 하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지금 일본은 어떤 상황까지 됐냐면은 너무나 커져버린 일본 주식시장이 이 정책이 바뀌었을 때 혹시나 무너질까 봐 이제는 이거를 고치려고 하조차 못하고 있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하는데, 그게 마치 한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랑도 또 되게 시사점이 비슷해가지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 노구치의 책에서 한국은 2000년부터 2020년에 걸쳐 자국 통화 기준으로, 그러니까 원화 기준으로 명목 GDP가 그러니까 1인당이 1386만 원에서 3733만 원으로 약 170% 증가를 했습니다. 아베 기간인 13년부터 20년까지도 우리는 25% 증가를 했어요. 그러나 일본은 전혀 반대로 갔다는 거죠. 그러면서 노구치 교수는 이제 걸핏하면 한국을 인용을 하는데 이러다 한국에도 붙잡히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면서 과거에는 미국보다 잘 살았는데 한국보다 못 사는 게 말이 되냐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임차료 기준 있지 않습니까? 임차료 기준으로 그 5만 원의 임차 물건이 계약이 됐다가 그게 뭐 10만 원 아니면 뭐 50만 원 같은 극단적인 가격으로 가버리면은 그 임차 수요가 박살이 나는데, 그러면서 저자가 하는 촌철살인 멘트가 이제 이런 거였는데요. 뭐냐면은 물가를 올리면은 임금이 올라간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물가를 올려서 임금이 올라가는 게 현실에서 얼마나 안 맞는 건지 지금 이 사례만 봐도 알지 않냐. 물가를 목표로 해서는 절대 안 되고 결국 임금 인상을 목표로 해야 된다. 임금 인상률을 목표로 하는 것이 정책적으로 굉장히 많다. 임금이 올라야지 구매력이 올라가고, 구매력이 올라가면은 그 물건 값을 더 높여서 살 수 있고, 결국 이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자는 인위적인 그런 물가를 높이려고 하는 돈을 굉장히 많이 푼 시도 그 자체는 달러 환산 임금 증가를 갖고 오지 못했고 오히려 수출 기업의 환율 효과만 갖고 오면서 증시만 조금 떴고 실제 일본인들은 굉장히 많이 가난해졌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돈이 너무 풀렸고 물가가 이제 타겟화돼서 조금 올라간 게 있는데, 그거는 연금 생활을 하는 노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가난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그런 말을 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말은 폴 볼커가 했던 말이랑도 되게 똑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되게 하는 말이 좀 비슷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이런 현재 여러 중앙은행들의 경제 정책이나 여러 정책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시각들을 읽고 싶다면은 뭐 폴 볼커 자서전을 읽으셔도 되고, 그리고 노구치 유키오 교수의 책 1940년 체제하고 그리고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하는 날, 요 책을 같이 섞어서 읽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일본은 어떻게 살고 있냐면은 일본이 성장을 하지 못하면서 1990년대 이후에 기술 중심의 테크에 잘 정착하지 못했고 그래서 성장 동력을 잃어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정말 분배 정책에 매우 열을 올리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공적연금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것도 현재 한국에 굉장히 와닿는 얘기인데 이 얘기를 좀만 더 하겠습니다.
1919년 일본 금융청에서 노후 생활에 약 2천만 엔이 필요하다는 보고서를 낸 적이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은퇴 후에 약 30년을 더 살았을 때 2천만 엔 정도의 금액이 필요하다라고 낸 보고서인데요. 공적연금으로 월에 약 19만 엔 정도를 받지만 노후 생활비인 26만 엔에는 부족하다는 그런 방식으로 해석이 돼버립니다. 저는 사실 노후에 월 260만 원이 필요한데 공적연금으로 190만 원이 준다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일본에서는 이걸 어떻게 거꾸로 해석해버리냐면은 고이즈미 시절 2006년쯤에 연금 개혁을 했잖아요. 그래서 소득 대체율이 50% 수준인 게 됐고 65세 수령하는 제도를 통해 가지고 연금이 100년 이상 존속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사람들은 연금으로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2019년에 낸 보고서가 어떻게 약간 와해되어서 생각이 되냐면은, 뭐야, 은퇴하고 월에 26만 원이 필요한데 공적연금 등등에서는 19만 엔만 오는 거야? 그러면 7만 엔이 부족하네? 그럼 뭐 연금으로 우리가 다 생활을 못하겠네? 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그 당시 재무장관이었던 아소다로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공적연금만으로 생활비가 부족한 것처럼 오해하게 한 보고서다 라고 하면서 그 보고서의 수령을 거부하는 그런 해프닝이 있었고, 이게 뉴스에 보도가 되면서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 일본인들이 뭐야, 이제는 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이 안 된다는 거야? 라는 거를 이제 깨닫는 그런 시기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2020년에 이제 코로나가 빡 오게 되는 건데요. 정부는 이제 이런 국면이다 보니까 그때의 여론, 올라간 여론 등등으로 인해서 분배를 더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중요한 선거를 보더라도 약간 앞으로 그렇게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노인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물가 인상에 대해서 불편해하기 때문에 분배를 좀 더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그런 방식의 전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기가 되다 보니까 이런 나라일수록 성장을 더 해야 되는데 성장을 하지 않고 분배만 하게 된다면 결국 선진국에서 탈락할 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분배가 중요하지만 성장 속에서 분배를 하는 것과 성장을 포기하고 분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다르다고 얘기합니다. 사실 저자는 1950년대에 일본이 10배 더 성장한다는 책을 썼습니다. 한국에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80년대에 미국을 넘어버리죠. 그걸 본 사람인데 2020년대에 무슨 책을 썼다? 일본이 선진국에서 탈락한다. 이런 책을 쓴 거기 때문에 이 저자 한 명의 인생사를 보면은 이 사람은 1940년생이고 도쿄 대공습을 그 난리통에 생존하죠. 그 벙커 안에 들어가가지고 생존하고 벙커 안쪽까지도 못 들어갑니다. 그 당시 5살밖에 안 됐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이제 어차피 그냥 다 죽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안쪽에 있는 사람은 호흡을 못해서 죽고 밖에 있는 사람들은 산소가 통하면서 이제 생존을 하게 된 정말 몇 안 되는 생존자인데, 미국에 대한 어떻게 보면 공포 이런 거를 갖고 있다가 결국 역전을 하고 다시 아예 못 따라가면서 선진국에서 탈락한다고 쓰니까 이제 마음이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이제 공허하겠죠.
공허할 건데 그런 마음을 담아가지고 책을 썼고 1990년대부터 일본이 망해가는 저성장의 길을 보니까 일본 저성장의 길은 결국 일본 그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도 있는데 그런 저성장에도 불구하고 어영부영 버텨왔다고 생각했는데 2010년대 아베노믹스가 완전히 엔저로 만들어버리고 일본의 PPP를 박살내버리니까 이제 저자는 아베노믹스에 대해서 굉장한 그런 비판을 하는 그런 방식의 이제 책을 썼습니다. 사실 어떤 의미에서 올해 있었던 일본 중요한 선거는 아베노믹스가 끝났다는 거를 뭐 시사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도로 소위 2011년 이전으로 돌아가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엔저에 대한 그런 생각이 뭐 바뀔지 안 바뀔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현상이 계속 유지될지 아닐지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요즘에 인위적으로 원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은 들지 않지만 뭐 1,400원이 new normal이다라는 부총리의 발언을 또 생각해 보면은 한국도 이런 원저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달러 환산한 임금이 내려가게 되고요. 임금 상승률이 둔화가 되게 되고 그럼 원화 표시로는 뭔가 좋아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 달러 표시는 안 좋아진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될 건데요. 저도 요즘에 제가 세미나를 통해서 아니면 우리 채널 통해서 계속 하는 얘기는 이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지금은 계좌 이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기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뭔가 위기 상황에 각자 도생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정부가 정책적으로 그거를 썼던 나라가 지금 현재 어떻게 됐는지 약 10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은 아베노믹스 시행하고 나서부터 2024년까지 일본의 현 상황을 보면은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국도 그걸 의도하지 않아라도 그렇게 갔을 때 아베노믹스가 만들었던 일본의 경제 상황을 한국이 무조건 따라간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되는 방향으로 간다고 하면은 지금 우리의 정말 해법은 계좌 이민밖에 답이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자가 그런 그 당시 아베노믹스를 굉장히 비판을 했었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가 원달러가 약해지는 게 결코 좋은 시그널은 아니고요. 1,400원이 new normal이어서는 안 되고 다 도로 1,200원을 갈 수 있는 정말 그런 경쟁력 있는 경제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한국에 굉장히 필요한 입장에서 이 책을 반면교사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1940년 체제를 곁들여서요. 오늘 채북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